네, 오늘 일정의 마지막 행사고요. 포항에 유명한 포항시 철길숲에 있습니다. 오늘 이쪽 야간에 다양한 무대 행사와 또 가수도 출연할 예정이고요. 원래는 이제 철도가 다니는 길이었는데 이제는 뭐 시민들에게 문화행사를 하는 그런 이제 길로 바뀌어서 저희 집에는 없는데 이런 건 좀 부러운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다양한 행사들을 직접 촬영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이제 철길숲을 걷고 있습니다. 이미 철길숲 축제 행사 준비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준비 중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네, 엄청 많은 시민들이 현재 이제 철길숲을 걷고 있고요. 추후에 밤이 되면은 더 멋진 무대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각 구간마다 문화행사, 예술행사들이 기획되어 있고 정말 이제 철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네, 색다른 경험인데요. 이런 포항의 문화행사 기획을 좀 잘 한 것 같아서 네, 계속 발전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여기는 포항시 철길숲에 있는 불의 정원이라 하고요. 제가 듣기로는 여기 밑에 가스가 내장되어 있어서 계속 이제 불이 방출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1일차 일정을 끝내고 숙소로 왔습니다. 제가 머무를 곳은 포항에 있는 스테이 호텔이라는 곳입니다. 네, 좀 들어가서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